최근 다카이치 일본 총리의 발언은 동아시아 정세에 격렬하고 위험천만한 파고를 일으켰다. 지난 7일 다카이치 총리가 대만 유사시 일본이 강력한 집단 자위권을 행사할 수 있다고 선언하자 중국 대륙은 일순간 걷잡을 수 없는 분노의 소용돌이에 휩싸였다. 주일 중국 외교관들은 이러한 인식이 대만 유사, 일본 유사라는 극도로 위험한 등식을 성립시킨다며 맹렬히 비난의 포화를 퍼부었다. 더욱이 쇠제추 오사카 중국 영사는 자신의 X 계정에 더러운 목을 베어야만 한다는 극단적인 섬뜩한 글을 게시하며 양국 관계가 회복 불가능한 최악의 벼랑 끝으로 치닫고 있음을 만천에 드러냈다. 다카이치 총리는 중의원에서 대만 해협에서 중국이 무력을 동반한 위협을 사용할 경우 이는 일본의 존립 자체가 위협받는 존립 위기 사태가 될 수 있음을 명확히 천명했던 것이다. 현직 일본 총리가 이처럼 공식적인 자리에서 강경하고 도발적인 발언을 쏟아낸 것은 전례가 없었으나 그는 중국의 강력한 반발에도 불구하고 자신의 발언을 조금도 철회하거나 취소할 생각이 없음을 단호히 밝혔다. 흥미롭게도 대만의 반응은 일본 총리의 발언에 환호하기보다는 오히려 외교적 리스크를 극도로 경계하며 신중함을 유지하는 해협의 안정 유지라는 중립적이고 안정적인 태도를 취했다. 비록 현재 중국 해군이 전체 함대 규모와 미사일 능력 면에서 양적으로 일본을 앞서고 있는 것은 사실이나 일본은 여전히 첨단 기술 기반의 미사일 방어 분야에서 탁월한 고급 능력을 갖추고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었다. 그러나 이러한 역학 관계는 곧 거대한 전략적 변동을 맞이하게 된다. 중국이 항공모함과 핵 잠수함을 급속도로 건조하며 미국은 물론 일본 해군력까지 압도할 것이라는 전망이 쏟아져 나오던 바로 그때, 최근 미국이 한국에게 핵 잠수함 보유를 허용하면서 지역 안보의 균형추가 한국 쪽으로 급격히 기울어지기 시작했다. 이 놀라운 결정은 대만의 입장에서 일본보다 오히려 한국에게 더 큰 군사 협력을 기대하게 만드는 결정적 계기가 되어버렸다. 과거 같았다면 한국보다 우월한 핵 운영 능력을 지닌 일본의 발언에 기뻐했을지 모르지만 이제는 핵 잠수함을 실질적으로 보유하게 될 한국에게 지역 안보와 해양 질서 수호에 더욱 무거운 중량감이 실리고 있는 것이다. 지난 11일 대만의 한 매체는 미국과 한국의 조선동맹이 서태평양 핵잠 전력을 완전히 재편했다는 충격적인 분석 기사를 보도했다. 대만과 마찬가지로 한국 역시 에너지와 원자재 수입을 해외에 거의 전적으로 의존하는데, 특히 일본 아마미 오시마와 류큐 열도에 위치한 아마미 해협은 한국 수입 에너지와 원자재 90% 이상을 위한 필수적인 통로이기 때문이다. 여기서 한국 잠수함 전력은 대한해협 동서출구에서 북쪽으로 여러 개의 은밀한 매복 구역을 설정하여 남하하는 북한 잠수함을 격파하는 것만으로도 최대 무역항인 부산을 완벽하게 보호할 수 있다. 이러한 유형의 수중 매복 작전에는 디젤 정의 잠수함이 가장 효율적이라고 알려져 있다. 그러나 이번에 미국이 정역적으로 허용한 한국의 핵 추진 잠수함 SSN은 천의 허위 능력 다처를 갖추고 중국 인민해방군 해군의 삼엄한 봉쇄망을 마치 유령처럼 돌파할 수 있는 가공할 위력을 지니고 있다. 이는 곧 한국의 핵 잠수함이 운영된다면 한국, 대만, 일본 등 주요 동맹국들로 향하는 핵심 무역 통로를 중국의 위협으로부터 실질적으로 지켜줄 수 있다는 명확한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다. 이 대만 매체는 저명한 해양학자인 이안 바우스, 이안 바우가 2018년에 저술한 한국 해군의 현대화, 해군력, 전력 및 정치의 내용을 심도 있게 인용했다. 이 책에서 바우스는 한국 해군이 청해 해군 Blue Water Navy를 추진하는 근본적인 목표는 단순히 중간 강국이 되고자 하는 지역 정치적 야망이나 북한에 대한 우려 때문만이 아니며 더 중요하게는 지역 해상 이익과 해상 교통로에 대한 잠재적 위협을 억제할 수 있는 충분한 독립적 영향력을 의지하려는 궁극적인 목표 때문이라고 강력히 주장했다. 대만 방송 타이언스에서는 미국이 한국의 원자력 잠수함을 허용하자 관련 대만 전문가들이 놀라움을 감추지 못하고 집중 분석을 시작했다. 그들은 도대체 왜 한국에게 핵 잠수함이 필요한가? 어떤 새로운 역량이나 기능을 제공할 수 있는가? 라는 핵심 질문을 던지며 미국의 거대한 전략과의 연관성을 찾기 시작했다. 21세기 해양 강국과 육상 강국 간의 권력 투쟁에서 가장 큰 변화는 기존의 미사일 방어 체계 AMD, TMD를 사실상 무력화시킨 초음속 미사일, Hypersonic Missile의 출현이다. 이 지역의 러시아, 중국, 북한 모두 이러한 초음속 미사일을 보유하고 있기에 전통적인 방어 시스템으로는 더 이상 방어가 불가능한 상황에 놓였다. 이러한 위기 상황은 핵 억지력을 혁신적으로 강화해야 할 필연적인 배경을 제공했으며 도널드 트럼프 전 대통령이 미국이 핵폭탄 재실험 준비를 할 것이라고 발표했던 것도 바로 이러한 전략적 필요성 때문이었다. 한국의 경우 직접적인 위협은 북한으로부터 오지만 최근 중국이 서해 Yellow Sea의 한국과 매우 근접한 거리에 정체불명의 인프라를 구축한 것 또한 안보에 심각한 우려를 더했다. 한국은 이 인프라의 실체를 정확히 알지 못하기에 수중에서 은밀하게 작전하며 탐지할 수 있는 핵 잠수함의 필요성이 극대화된 것이다. 일부 전문가들은 이번 한미 간의 거래를 단순히 안보 차원을 넘어 미국과 한국 간의 무역 및 투자 거래를 아우르는 포괄적인 프로젝트로 이해해야 한다고 분석한다. 이 거래는 지역 안보 문제뿐만 아니라 한국이 미국의 산업에 더 많은 투자를 유치하고 진행할 것임을 암시하는 깊은 경제적 함의를 담고 있다. 또 다른 관점에서 보면 미국은 동아시아와 인도 태평양 지역에서 새로운 전략적 지형을 설계하려 시도하고 있으며 2021년에 오커스 AUKUS 창설이 첫 번째 주요 노력이라면 한국과의 새로운 핵잠수함 건조 협약은 지역 안보 구도를 재편하려는 두 번째 강력한 시도라고 평가받았다. 일부 논평가들은 이 거래가 핵잠수함 건조라는 핵심 요소를 포함하며 잠재적으로 매우 중요한 전략적 가치를 지니기에 오커스 플러스 AUKUS 플러스 자세로 이해될 수 있다고 주장했다. 미국이 지역 안보를 재구상하는 격변 속에서 한국의 핵잠수함을 허용한 것은 지극히 중요한 전략적 가치를 지닌다. 막강한 해군력을 자랑한다고 끊임없이 공언하는 중국의 실체를 깊이 들여다보면 그들이 한국의 핵잠수함을 두려워할 수밖에 없는 명백한 이유들이 드러난다. 중국이 현재 운영 중인 0794형 핵잠수함은 그 소음이 너무나 커서 경웅이라는 굴욕적인 별명으로 조롱당하며 깊은 해역에서도 손쉽게 탐지되는 치명적인 결함을 안고 있다. 이 때문에 중국은 수중 생존성을 확보하고자 해저 기지 운영까지 검토하고 있지만 좁은 해역의 특성과 탐지망의 발달 등으로 인해 이 역시 실질적인 제약이 매우 크다. 사실상 전시작전 수행이 극히 제한적인 돌론 쓸 수가 없는 핵 잠수함 다점이라는 냉혹한 평가가 지배적이다. 현재 중국은 이러한 구형 핵 잠수함을 4척에서 5척 운영하고 있으며 앞으로 최대 6척까지 확충할 계획이지만 기술적인 측면에서 한국이 건조할 핵 잠수함은 중국의 잠수함에 비해 소음이 거의 없어 압도적으로 월등한 성능을 자랑하기에 중국은 한국의 신형 핵 잠수함을 필연적으로 의식하지 않을 수 없을 것이다. 더욱 충격적인 것은 지난해 중국의 한 조선소에서 공개된 사진이다. 중국의 차세대 핵추진 공격 잠수함인 신형 잠수함이 우창 조선소에 정박해 있던 중 침몰하는 대형 사고가 발생한 것이다. 위성 사진에서는 이 잠수함이 완전히 물에 잠겨 있었고 그 주변으로 대형 크레인선들이 총집결하여 인양 작업을 벌이는 장면이 포착되어 중국 해군력의 시체를 고스란히 보여주었다. 브렌트 세들러, 비렌트 세들러. 미 헤리티지 재단 선임 연구원은 이 신형 핵잠수함의 침몰은 핵잠수함 전단을 키우려는 중국의 야심찬 계획에 치명적인 지연을 초래할 것이라 분석하며 미국을 따라잡겠다며 세계 최대 규모의 해군력 증강을 지속해온 중국의 엄청난 기술적 차질을 빚게 했다고 지적했다. 또한 최근 중국 소식을 전문적으로 다루는 한 유튜브 채널에서는 중국 항공모함 푸젠함의 치명적인 결함이 드러났으며 이는 미 항공모함 전력의 60%에 불과한 수준이라는 내용의 영상이 올라와 논란이 되었다. 푸젠함의 운용 효율성이 가장 높아야 할 삼각구역이 니미츠급이나 포드급과 달리 현저히 좁아져 마치 비둘기장처럼 축소되었다는 비판이 제기되었고 중국의 함재기인 젠, 세소, J, E, 세세와 젠 35, J 35가 너무 거대하며 탑재 엘리베이터가 단 하나뿐이라 심각한 병목 현상이 초래되어 항공기 재정비 및 발진 주기가 치명적으로 느려진다는 분석도 이어졌다. 전문가들은 만약 푸젠함이 미 해군 항공모함 전단과 마주친다면 전투 준비를 하는 그 짧은 순간 함재기들이 모조리 초토화될 것이라고 결론지었다. 그들은 푸젠함을 엔지니어들이 전투 승리를 위해 설계한 전력이라기보다는 지도층의 눈에 들기 위해 만든 한 정치적 프로젝트단에 가깝다고 냉소적으로 평가를 내렸다.
이처럼 중국이 항공모함과 핵 잠수함을 빠르게 건조하고 있음에도 기술적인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기에 한국이 이 지역에서 핵 잠수함을 건조하고 실질적으로 운용하게 된다면 지역 평화 유지에 지극히 중대한 역할을 수행할 것으로 기대된다. 원래 한국은 원자력 잠수함을 미국이 아닌 국내 기술로 건조하겠다고 발표했었으나 최근에는 이보다 더욱 혁신적이고 놀라운 시나리오가 등장하여 전 세계를 주목시켰다. 그것은 바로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 SSN을 독자적으로 건조하는 동시에 미국의 필리 조선소에서 버지니아급 원자력 잠수함의 병행 건조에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시나리오이다. 한국이 버지니아급 잠수함 건조에 참여하게 될 경우 글로벌 원자력 추진 잠수함 산업 생태계에 놀랍도록 신속하게 편입할 수 있는 기회가 열리며 향후 해외 수출까지 나설 수 있는 필수적인 기술 조건과 노하우를 확보할 수 있게 된다. 특히 필리 조선소에서 버지니아급 잠수함을 건조하며 얻게 될 기술적 성숙도와 귀중한 노하우를 바탕으로 한국의 모듈 블록 협력업체들을 적극적으로 활용한다면 한국형 원자력 추진 잠수함의 완성도를 획기적으로 높이고 동시에 개발 리스크는 현저히 줄일 수 있을 것이다. 한국은 이렇게 됨으로써 한국형 핵잠을 확보하는 동시에 미국의 핵잠수함을 건조하는 데 기여하여 지역의 평화를 공고히 유지하는 핵심적인 역할, 3500톤 핵잠수함과 버지니아급 핵잠수함의 동시 건조를 담당하게 될 것이다. 국내 네티즌들은 한국이 중국보다 건조 기술만 뛰어난 것이 아니라 무기 운용 능력 면에서도 압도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다며 핵잠수함 보유에 대한 열렬한 기대감을 나타냈다. 림팩 훈련에서 최강의 운용 능력을 보여주는 우리 해군이 핵잠까지 갖춘다면 명실상부 세계 최강의 전력이 될 것이다. 우리나라 핵잠이 해역에 뜨는 순간 상대 해군은 함부로 움직이지 못할 것이다. 한국의 항공모함이든 구축함이든 언제 어디서 한 방에 날아갈지 모르기 때문 이라는 압도적인 기대감이 쏟아졌다. 전략적 격변의 파고가 몰아치는 지금 한국의 핵잠수함 보유는 단순한 군사력 증강을 넘어선 해양 패권의 재편을 의미합니다. 여러분은 한국의 오커스 플로툼 전략이 동북아 안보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 것이라 생각하십니까? 댓글로 여러분의 깊은 통찰을 나눠주십시오. 그리고 이처럼 복잡하고 흥미진진한 지정학적 스토리를 더 많이 접하고 싶으시다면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